너는 그럼 이게 폰으로 하는 것처럼 보이냐? 이 마우스 안 보여 이거? 어, 이 마우스, 아, 이 겨울왕국이구나. 안 보일만 하지. 내가 왜 폰으로 해 이걸. 나 지금까지 방송을 컴으로 했는데. 이거 나중에 깨면은 깬 다음에 영상 따로 올리고 그리고 rewind 하나 만들어야겠다. 생방송에서 땄던 클립들 다 모아서. 아, 쟤는 지인이니까 괜찮아요. 갑자기 말이 없어 왜 쟤는. 어. 예, 배고프면은 소금을 드세요. 아이, 검은 화면이 심플하잖아. 뭘 굳이 더 바랍니까? Simple is the best. 그래? Ladder요? 저 ladder 개 못하는데? 이 경돌에 손을 댄 적이 많이 없어서. 아, 많이 없는 거의 없어요. 그냥 스토리 창 온, only 스토리 스토리밖에 안 했어. 아유, 이거 빼야겠다. 지금은 안 심심하니까 나중에.
예, 저는 진존밖에 안 해요. 스토리에 미쳐서 달고 사는 남자. 아, 후원이요? 아, 그지. 아, 그림 뭐, 뭘 또 보여드릴까. 아니, 근데 그림이 있어야 내가 쓰지. 움짤 같은 거 없어요? 오케이. 근데 요즘 ladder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대단하죠. 옛날엔 그냥 ladder, 아, 뭐야, 저 인성 쓰레기 이지랄 뜬, 떠는데 내가 왜 그렇게 욕을 먹었는지 이해가 가니까 이제 딱 거기서 생각을 바꿨지. 내가 못해서 욕을 처먹었구나. 랭크 게임인데 거기서 못하면 욕은 안 먹겠냐고. 근데 그냥 ladder 재미없어서 안 해. 근데 ladder 영상은 좀 보지. 어? 오케이. 몇 퍼? 백 퍼네? 백 퍼면 액체 한 방. 제가 그래서 ladder 안 합니다. ladder를 못해서 재미가 없는 것도 맞고, 이게 그 ladder에서 좀, 네, 그런 애들이 많아서 못합니다. 안 해요, 그냥. 그래서 지금 제가 브론즈, 브론즈 실버 딱 그 정도야. 실력이. 진짜 뭐 ladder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운영, 운영도 못하겠어. 운영법 있던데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쉬워 보이는데 해본 적이 없으니까.
어디서 사려야 되고 어디 어이씨 어디서 사려야 되고 어디서 운영해야 되고 어디서 지원을 해야 되는지 생각이 잘 안 나. 뇌절이 제가 좀 심하기 때문에 그런 건 잘 못합니다. <laughs> 우리 엄마 없어져요. <laughs> 아 진짜 저 뭐야. 저는 아직 저희 엄마 살아 계셨습니다. 다행히 엄마가 잘 살아 계셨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니까 뭔가 좀 이상한데. 저희 어머니는 잘, 예. 그래도 ladder 하다 보면은 뭔가 이게 좀 잘 되면 재밌어. 이게 계속 하게 되잖아. 한번 필 받으면은 그냥 바로 ladder 매칭 다음 판 돌려. 근데 안 되잖아? 그럼 바로 계속 아! 마 하면서 계속 돌리다가 나중에 빡종하는 거지. 아, 내 체력이 없구나 내가. 하, 차지오프 차지오프. 맞지? 좀비고의 유일한 그 뭐야 등급이 있는 유일한 모드가 바로 ladder니까. 또 보상도 짭짤하기 때문에 그게 그냥 그냥 하는 게 아니야. 보상 받으려고 하는 거야. 보상 받으려고. 그렇기 때문에 보상을 못 참지. 그 가스랑 미네랄 얼마나 많은데. 아, 근데 나 체력이 없다? 체력 빨리 채워야 되는데. 체력 언제 나와? 아, 나 체력 불안해 지금. 잠깐만. 좀 사려야 돼요. 아, 내가 차지오브라 했어? 아이고.
야! 아! <laughs> 잠깐만요. 여기 있나? 있네. 나이스. 체력 너무 불안해 지금. 저기요, 아깝다뇨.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야, 나도 깜짝 놀랐어. 저만, 님들만 놀란 게 아니에요. 내가 제일 놀랐을걸? 제 이제 어느덧 이제 능력도 좋거든? 좋아, 능력 좋아. 벌써 공격력이, 그렇지, 이거지. 쿨 타임. 공격력이 꽤 높아요 지금. 아주 높아요. 여기서 푸시오프 뜨잖아? 진짜 레전드야. 그럼 거의 뇌절만 안 하면 거의 깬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런 flag라도 세워버리면 그만큼 저랑 님들은 더 불안해지겠죠? 원래 게임은 그런 맛에 하는 거야. 알겠어요? 맞아, 나도 막 생방송 보다 보면은 보는 사람이 더 쫄려. <laughs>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그게. 그렇지, 저렇게 flag를 세워줘야 돼요. 그래야 내가 제대로 집중을 한단 말이야. 나만 그래? 오, 얘 한방이구나. 나 존나 세네. 진, 세도 너무 세졌는데?
그러네. 보스 때 피만 안 깔면 잠, 단방이네. 어, 좀 더 편하게 보스들 넣을 수 있겠다. 어차피 탱커가 안 나오니까 거기서. 야야야야! 야! 이게 왜! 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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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너무 졸려. 야, 나 저 없구나. 잠깐만, 조졌네? 와, 나 큐어플이 없었어? 잠깐만, 에반데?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잘해야 돼. 제가 여기서 피다잖아? 그럼 끝나는 거야. 오케이? 아, 그냥 보스 때 피다면 끝이네. 잠깐만요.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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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개쫄린다 진짜. 와, 나 큐어플립 없었구나. <laughs> 잠깐만, 나 이제 알았어. 와, 잠깐만. 아이씨, 잠깐만. 하... 안 까이면 돼. 안 까이면 되잖아. 안 까이면 됩니다. 자, 여기서 팔십, 백삼십, 백오십오 가자. 아까 기정님이 알려준 공략대로 해보겠습니다. 이 페이지까지만 가면 되잖아. 아, 아, 아. 그래, 이렇게 하는 게 딜이 훨씬 잘 들어간다.
어야, 실수. 좋아. 이제 카운터 하지마. 카운터 하지마. 야, 몹 소환하잖아! 이게 뭐야? 님? 그냥 카운터 할래. 아, 손해봤는데 이러면?
깼다! 야! 나이스! 아이고 난! 아! 진짜 드디어. 아! 최초다, 최초. 아, 씨발. 야, 확성기에도 뿌려. 최초 아니야? 아. 아!